장수말벌 끓이는 거예요. 요게 다 애벌레들이에요. 그리고 애벌레. 조금 더 줄여야 되겠다. 아이고. 이게 다 애벌레예요. 아주 꼭꼭 찼어요. 꼭꼭 찼어요. 검은 놈, 하얀 놈, 알. 이거 엄청나게 많아요. 이게 약이래요. 약, 보약, 보약. 찾아보니까 안 좋은 게 없네요. 보니까. 대신 조금 먹으래. 어휴, 터지는 소리가 나네. 탁 하고. 이건 벌들. 벌. 알, 알, 알. 우리 아저씨 3마리 잡아먹었어요. 3마리 끓여. 요런 놈 3마리. 요런 놈 3마리 빼먹었어요. 많이 먹으면 안 된다 그랬다고. 예. 아까 들러붙어서 안 떨어지더니 이제 푹푹 삶으니까 떨어지네요.